첫 번째 종목 상담입니다. 네, AP위성입니다. 환불해주세요님께서 남겨주신 AP위성입니다. 매수가 만 육천 원, 비중은 십오 퍼센트라고 합니다. 오늘 시외에 사셨다고 들었는데요. 오늘의 종가 살펴보시죠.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오천삼백오십 원에 마무리가 된 AP위성. 네, 시외에서는 조금 올랐, 올랐는지 매수가가 만 육천 원에 어, 사셨네요. 어떻게 보십니까, 전문가님?
우선 뭐 이렇게 산 거는 지금 현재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아까 전에 설명드렸듯이 어, 아까도 어, 말씀드렸듯이 이게 지금 현재 박스권 라인 하단이 이제 만 삼천 원이거든요.
네. 네.
만약에 여기만 지켜준다면 사실 그 근데 지금 현재 마, 그러니까 만 육천 원 이미 사셔서 사실 비중이 일단 십오 퍼센트 조금 많이 사신 것 같긴 한데, 그러니까 이것만 아시면 돼요. 여기서 만 삼천 원, 만 원. 이 단계가 두 단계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단계만 기억하시고 올라가면서 저항 주는 자리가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.
음.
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음.
그러니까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이제 이런 것들을 일단 어, 생각하신다면 일단 올라오면은 거기서 일단 좀 정리하고 내려가면 거기서 좀 다시 그 라인에서 매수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만약에 이제 지금처럼 오늘 이렇게 뭐 이슈가 있을 때는 어, 이슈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가격적인 면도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좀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